샬롬. 하나님이 주신 모든 순간들, 때로는 인생의 별과 같아 보이지는 않아도 하나님의 밝은 빛으로 우리 영혼을 비추시리라 믿습니다. 언제나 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 37장 말씀 되겠습니다.
제37장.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네 민족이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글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눈앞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루게 하리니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으리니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열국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에스겔 33장부터 39장까지는 선민 백성들을 다시 회복하신다는 말씀이 되는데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결과 황폐하고 타락했으며 우상을 섬겨 멸망을 당하였지만 그럼에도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애타는 사랑은 여전히 그들에게 향해 있었고요. 이에 하나님은 목자 없는 그들에게 친히 본인이 목자가 되어주셔서 그들을 인도해 내시게 됩니다. 가까이는 70년의 바벨론의 포로 귀환을 말하고요. 조금 멀게는 이제 몇백 년 후에 일어날 메시아의 오심, 그리고 마지막 종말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신다는, 이렇게 현재와 미래의 모든 요소들을 담은 그 구원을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에스겔 37장은 회복에 대한 아주 유명한 말씀으로 마른 뼈 환상에 대한 예언이 되어지는데요. 이 마른 뼈는 이미 죽어버린 이스라엘, 다시 회복할 수 없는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들의 상태를 함께 볼까요? 2절을 보세요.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하나님께서 어느 날 에스겔에게 환상으로 이끄시며 골짜기 가운데 가득한 뼈들을 보여주시게 됩니다. 그런데 2절의 말씀처럼 그 뼈가 심히 많고 말랐다라는 거죠. 뼈가 마른다. 이전 에스겔 36장을 보면요. 이와 반대로 양떼를 많아지게 하시겠다. 사람의 떼로 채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하지만 37장에서는 그와 반대로 이스라엘의 현 상태는 많기는 많은데 뼈가 많고 말랐다라는 거죠. 말랐다를 히브리어로 보면요, 예베쇼트라고 하는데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하나님의 심판에 직면한, 그래서 그들이 굉장히 초췌하고 초라한 모습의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초췌해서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소망을 받아들일 수 없는 상태다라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그들은 그들의 자력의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는 영적 무능 상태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에스겔이 보았던 마른 뼈의 상태가 되어지는 거죠.
이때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물어보십니다. 이 마른 뼈들이 살아날 수 있을 것 같니? 라고요. 에스겔은 그 순간 이렇게 대답합니다. 3절 마지막을 보면요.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어떻게 보면 참 애매한 대답이죠. 그토록 메말라버린 이 뼈들이 다시 살아난다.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럼에도 이 대답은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있다는 것을 믿고 신뢰하게 되어지는 고백이 되어집니다. 이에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렇게 명령하시게 되어집니다. 4절을 같이 볼까요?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마른 뼈들에게 이제 내가 너 에스겔에게 말할 테니 그대로 대언하라 라는 거죠. 이때 에스겔의 굳건한 믿음의 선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는 자기의 생각을 전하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 그대로 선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떤 말씀을 에스겔이 대언해야 하는가? 그것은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이 되어지는데 먼저 우리가 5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생기는 히브리어로 루아흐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성령은 아닙니다. 1절을 보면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 영 앞에 그가 들어가죠. 바로 여호와가 있어서 성령을 가리키고 있지만 지금 조금 전에 보았었던 여기서의 이 말씀은 하나님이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신다. 이것은 호흡, 생명을 불어넣으실 것이다 라는 거죠. 바로 마른 뼈들에게요. 그런 다음 6절 말씀을 보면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우리가 생각하는 순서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힘줄이 생기고 살이 붙고 가죽이 있은 다음에 생기를 불어넣어야 이렇게 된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은 먼저 생기, 즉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계시다는 거죠. 즉 다시 산다고 할 때에 힘줄이 생기고 가죽과 살이 있어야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루아흐라고 하는 생명이 불어넣어져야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7절을 보면 이런 생명을 부여받은 마른 뼈들이 소리가 나고 움직이면서 이 뼈, 저 뼈들이 서로 연결되어지게 되어지는데, 하지만 이때는 아직 생기가 없었다는 거죠. 즉 아직은 살아난 상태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또다시 대언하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 함께 이 말씀을 읽었으면 좋겠는데 9절 말씀이 됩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때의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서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고 일어서서 큰 군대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뼈들이 누구인가? 바로 이스라엘이 되어진 거죠. 이미 죽어버린 소망 없는 자, 회복의 말씀을 주어도 그 말씀을 받아먹지 못하는 자들, 그 절대로 자력의 힘으로 그 회복을 받아먹을 수 없는 마른 뼈, 바로 이스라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두 개의 막대기를 준비하라고 하시면서 하나의 막대기에는 유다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쓰고 다른 한쪽 막대기에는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이렇게 쓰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이것을 종합해 보면요, 결국 남유다라는 한 막대기와 북이스라엘 이 막대기 두 개를 준비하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곳이 17절 말씀을 보세요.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그리고 하나님은 이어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선민 백성들, 유다와 북이스라엘 모든 족속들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때에 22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이제 다시는 영영이 그들이 갈라지지 아니하고 한 임금의 통치, 바로 하나님의 종이었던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어지고 그들의 목자가 되어질 것이다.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게 하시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이것은 육적인 다윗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예표하고 있는 영원한 한 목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브라함 때부터 주어진 언약, 다윗의 언약, 모든 언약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며, 그래서 다시는 나라가 갈라지거나 다른 임금이 세워지거나 다른 나라의 포로가 되지 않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26절을 같이 볼까요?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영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에 세워서 영원히 이르게 하리니. 오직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이런 은혜가 그들 가운데 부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은 직접 하나님의 왕국 킹덤을 만드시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자력의 힘으로 우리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마른 뼈와 같이 절대 무능한 우리들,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